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칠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원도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관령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이십 점 사 도를 나타내는 등 영하 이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춘천과 원주, 철원 등 강원 내륙 지역에는 한파 경보가, 강릉과 속초 등 영동 지역에는 한파주의보와 함께 강풍특보까지 내려져 한겨울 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현재 지역별 기온을 보면 춘천이 영하 십칠 점 이 도, 원주는 영하 십사 점 오 도, 강릉이 영하 십일 점 팔 도, 태백 영하 십육 점 팔 도, 대관령이 영하 이십 점 사 도, 철원은 영하 십칠 점 팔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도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오 도로 어제보다 오 도에서 칠 도가 낮겠습니다. 이 같은 강추위는 내일 절정을 이룬 뒤 기온이 차차 오르겠지만 이번 주말까지는 아침 기온이 영하 십오 도 내외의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강원지방기상청은 강원 내륙 지역은 새벽까지 내린 눈이 얼어 빙판길이 우려된다며 낙상 사고 예방과 한랭 질환 등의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 여파로 지난해 강원 경제 역시 휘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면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소비가 크게 위축되고 고용 지표도 좋지 않았습니다. 홍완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강원 지역의 소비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크게 위축된 양상을 보였습니다. 재난지원금 효과를 거둔 이 분기를 제외하면 일 년 내내 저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 분기 소매 판매액 지수는 삼 점 사 포인트 내려갔고 사월 소비자 심리지수 역시 칠십육 점 삼으로 이천삼 년 이후 평균치인 백보다 이십삼 점 칠 포인트나 내려갔습니다. 이 분기에는 재난지원금 효과로 소매 판매액 지수가 칠 점 삼 포인트 급등하기도 했지만 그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회복세를 보였던 이 분기와는 달리 삼, 사 분기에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경제 지표가 다시 악화됐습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삼 분기 실적도 내내 좋지 못했고 연말에는 전년 동기 반토막에도 못 미쳤습니다.
전년 대비 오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신용카드 사용이 감소되었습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 정말 심각하고 앞으로도 굉장히 힘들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연 취소, 무관중 경기 진행 등으로 예술, 스포츠, 여가 관련 서비스업 생산 역시 감소세를 지속했고 고속도로를 이용한 차량은 삼십육만 대가량, 기차역 하차 승객 수도 육만 명가량 줄어드는 등 관광업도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 악화된 경제는 결국 고용 부진으로 이어지면서 경제활동 인구는 전년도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취업자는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처음으로 경제활동 인구 및 취업자 수가 동시에 감소를 했는데요. 고용률 하락폭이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그다음에 실업률 상승폭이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로 모두 전국 평균 수준을 상회했습니다.
관광산업 비중이 큰 영동 지역은 코로나십구 확산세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경제가 더욱 요동쳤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기 시작한 지난해 이월 말에는 주간 매출 규모가 예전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비교적 청정 지역으로 여겨지면서 오월에서 팔월까지는 관광객 유입이 늘었고 소비 지수도 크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한 팔월 중순 이후 영동 지역의 관광 경기도 위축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함에 따라 강원 영동 지역의 관광객 방문객 수가 줄어들면서 그에 따른 경제 소비도 어, 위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 살림살이는 조금 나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투자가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수출도 지난해 부진에서 벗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에스오씨 사업 등 강원 지역 국책 사업이 지속되고 정부의 소비자 진작 정책 등은 이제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행 측은 다만 고령층과 영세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정책이 긴요하고 국책사업이 강원 지역 전략산업 육성과 기업 생산성 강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세심한 정책이 필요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어린이집 휴원 등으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시설이 부족한 데다 지역마다 사정이 달라서 전반적인 보육 체감도는 높지 않은 실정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열 살과 일곱 살 두 아이를 키우는 문선영 씨는 직장에서 일하는 엄마입니다. 지난해 갑작스런 코로나십구 사태에 어쩔 수 없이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학교와 어린이집에 아이들을 보내지 못하자 믿고 맡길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영 씨는 이런 상황에 대비한 보육 시스템이 갖춰지기를 희망합니다.
일시보호소 같은 느낌으로 일시적인 시간에 맡길 두세 시간이나 세 시간 동안 맡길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영 씨의 바람이 이뤄지려면 자치단체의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된 춘천 육아종합지원센터. 장난감 대여실과 시간제 보육실, 전시체험실과 영유아 놀이방 등을 갖췄습니다. 특히 집에서 아이를 돌보는 부모들도 이곳의 보육교사에게 시간제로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육아종합지원센터가 건립된 곳은 춘천과 원주, 강릉 단 세 곳뿐입니다. 건립 비용에다 운영 비용까지 부담해야 될 예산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행복하게 해주려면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일단 행복해야. 그래서 아이 키우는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일이 우리가 할 일이다 해서.
화천군의 경우 지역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대학 등록금까지 교육비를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자치단체의 정책 방향이 보육 환경의 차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이 아닌 강원도의 자체 보육 사업은 어린이집과 보육교사 처우 개선 등에 집중돼 있어 체감의 한계가 있습니다. 올해부터 강원도의 육아 기본 수당이 한 달 사십만 원으로 십만 원 더 늘었지만 이 수당은 보육이 아니라 출산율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춘 정책입니다. 보육 낙후 지역을 바꾸려면 부모들의 끊임없는 요구에 자치단체의 의지가 더해져야만 변화가 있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오늘부터 대입 정시 모집이 시작됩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 성적이 당락을 가르는데요. 하지만 수능 성적이 별로 좋지 않다 보니 일선 학교마다 어느 대학에 원서를 넣어야 할지 진학 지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입 정시 모집 원서 접수를 앞두고 온라인 상담이 한창입니다. 세계 대학까지 지원할 수 있는 정시 모집. 자녀를 처음 대학에 보내는 학부모는 상담 내내 마음을 졸입니다.
저희도 처음 겪는 대입이라서 많이 긴장되고 또 예, 아이가 바라는 대로 좋은 성적 나와서 네, 원하는 대학 갔으면 하는 게 부모 마음이니까요.
대입 지원관은 과거 대입 전형 결과를 꼼꼼히 분석해서 보여주며 여러 선택지를 조언합니다.
자료를 토대로 해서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합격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도록 어, 신중하게 보는 게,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는 십이일까지 정시 모집 온라인 집중 상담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강원도 대입 진학 전문 교사와 대입 지원관들이 지역과 상관없이 밀도 있는 상담을 도와줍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진학 창구마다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시에 대비해온 상위권 수험생들의 수능 성적이 크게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강원도 수험생들의 수능 성적이 계속 내리막이라며 깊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바닥이고 이게 타 시도에 비해서 그게 떨어지는 비율이 좀 더 떨어지는 것 같아.
실제로 강원도 수능 성적은 최근 사 년 연속 전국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최근 십여 년 동안 수능 성적이 덜 필요한 수시 모집에 집중한 탓이 큽니다.
입시가 변했는데 내신 잘 받아서 대학교 가겠다는 생각이 강했고 수능 공부하겠다는 거는 약한 것 같더라고요.
문제는 정부의 대입 정책이 이미 정시 강화 쪽으로 선회했지만 강원도 교육청은 뚜렷한 대안을 갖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현재 고교 이 학년이 대학 입시를 치르는 내년도 정시 선발 인원은 사십 퍼센트 후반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능 성적 하락도 못 막고 수시 모집에 집중한 나머지 정시 모집 기회마저 날려버리는 강원도 교육청의 대학 입시 정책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원주 치악산을 따라 숲길을 걷는 열한 개의 코스의 치악산 둘레길이 착공 오 년 만에 완성됐습니다. 다양한 풍광이 펼쳐지는 걷기 여행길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지역의 새로운 관광 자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조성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동장군이 찾아온 원주 치악산, 꽁꽁 얼어붙은 계곡을 따라 굽이굽이 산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늘로 곧게 뻗은 잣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어 숲의 운치를 살리고 노랗게 변한 솔잎이 길을 덮어 푹신함을 더합니다.
풍광이 지금 전나무 숲, 소나무 숲 같은 데를 전지를 다 해놔가지고 나무가 너무 멋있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원주시가 치악산 둘레길 공사를 완료하고 내년 상반기 전부 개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육십육억 원을 들여 총연장 백삼십 킬로미터, 열한 개 코스로 조성됐습니다. 일 단계로 지난해 사월 국형사를 시작으로 국립공원 사무소를 지나 태종대까지 가는 삼십삼 점 일 킬로미터를 개통했고, 이 단계로 태종대부터 황둔을 거쳐 용소막 성당과 금대리 유원지, 그리고 다시 국형사로 돌아오는 구십육 점 구 킬로미터의 탐방로가 이달 준공됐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치악산 둘레길 마지막 십일 코스입니다. 길이 넓고 경사가 대체로 완만해 다양한 계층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어린애고 노인네들이고 다 다닐 수도 있고 눈도 왔는데 이렇게 길에도 미끄럽지도 않고 양지 쪽이 많으니까 눈이 빨리 녹고 스틱도 별로, 별로 필요 없을 정도로.
각각의 코스마다 고찰과 옛길, 기암괴석과 청정계곡 등 다양한 풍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피는 다채로운 꽃은 물론 낙엽송과 자작나무, 싸리나무 등이 곳곳에 군락을 이뤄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화되어 있는 구간들은 원점 회귀로 이렇게 조성할 계획입니다. 출발하는 자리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하고 또 그다음에 그 대규모 주차장들을 곳곳에 확보를 해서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사백 킬로미터 서른 개 코스에 달하는 원주 굽이길도 이달 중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원주시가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 안전한 도보 여행지로 침체된 지역 관광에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 폐사체의 발견 지점이 점점 넓어지면서 농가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 사 일 양양군 서면 내현리의 한 야산에서 발견된 야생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이곳은 인제 북면 원통리에서 설악산 국립공원을 가로지른 곳으로 접경지인 고성을 제외하고 동해안 지역으로는 처음입니다. 앞서 영월에서도 돼지열병에 감염된 폐사체가 발견돼 환경부는 열두 개 인접시군에 위험주의보를 내리고 양돈 농장 차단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선호하는 중학교에 선 배정되기 위해 위장 전입을 한 것으로 파악된 원주 지역의 초등학교 졸업 예정자 열한 명이 중입 배정에서 제외됐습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은 육민관 중학교 선 배정을 위해 흥업면의 초등학교로 전입한 학생 아홉 명 등 열한 명을 위장 전입으로 판단하고 이들을 오늘 본 배정에서 제외했습니다. 이들 학생은 본 배정에서 정원을 채우지 못한 학교만을 대상으로 하는 오는 이월 재배정을 통해 진학할 학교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올해 과학문화지역 거점센터로 또 강릉시는 올해 과학문화도시로 각각 선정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역 주민의 과학문화 참여를 확대하고 과학문화산업을 육성하는 거점센터에 강원을 비롯해 경기, 경북, 세종, 인천, 전남 등 모두 여섯 개 자치단체를 선정했습니다. 강릉시는 올해의 과학문화도시로 선정됐는데 자연을 활용한 해양, 천문과학문화체험 캠프, 강릉시의 해양 바이오 자원과 관광 레포츠 산업 자원을 연계한 축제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원주시가 올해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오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모집합니다. 스마트 청년 일드림 사업으로 디지털, 비대면 분야 업무 경험 기회를 제공할 수 있거나 디지털 기술 활용이 가능한 사업장을 대상으로 하고 지역 내 사무소와 영업소를 두고 청년 신규 채용 계획이 있는 중소기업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정된 업체에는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 근로자 일 인당 인건비의 구십 퍼센트, 월 최대 백팔십만 원을 오는 삼월부터 십 개월 동안 지원합니다. 상업용으로 국내 도입이 제한됐던 대서양 연어 수정란 수입이 올해부터 가능해집니다. 해양수산부와 강원도는 그동안 환경부 위해 우려종으로 지정됐던 대서양 연어가 지난해 시월 생물 다양성법 개정으로 유입주의 생물로 변경되면서 상업용과 연구 목적의 수정란 수입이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고시 개정으로 신고와 허가를 위해 보름 정도 기간만 거치면 수입이 가능해 국내 대서양 연어 양식 산업화에 새로운 길이 열렸다고 평가했습니다. 연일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강원도가 한랭 질환에 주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랭 질환은 추위가 직접적인 원인이 돼 피해를 주는 질환으로 저체온증과 동상, 동창 등이 대표적입니다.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강원도에서는 열다섯 명의 한랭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강원도는 한랭 질환이 새벽 시간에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에게 주로 발생한다며 한파에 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 내 사 년제 대학들의 수시 모집 최종 등록률이 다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대의 수시 모집 등록률은 구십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강릉 원주대는 팔십이 퍼센트, 가톨릭 관동대는 육십삼 퍼센트, 한라대가 육십 퍼센트, 상지대 오십사 퍼센트로 적게는 팔 퍼센트포인트에서 많게는 이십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한림대는 구십사 퍼센트, 연세대 미래는 구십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교조 강원지부는 지난해 유월 자신의 자녀를 직접 가르치고 성적 처리까지 한 후 교육행정 정보 시스템을 조작한 혐의를 받은 홍천의 모 고등학교 사태에 연루된 해당 교사들이 솜방망이 징계를 받았다며 재심의를 요구했습니다. 전교조는 감사를 진행한 강원도 교육청이 관련 교사 네 명에게 중징계를 요구했지만 사립학교 교원 징계권을 가진 사립학교 법인이 정직 이 개월의 처분을 내렸다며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교육청이 이번 징계를 반려하고 재심의를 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춘천에서 농사를 짓는 청년 농업인에 대한 지원이 강화됩니다. 춘천시는 영농 초기 소득이 불안정한 청년 농업인의 영농 정착을 돕기 위해 최대 이백칠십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신청 자격은 만 여덟 살, 열여덟 살에서 마흔 살 미만의 춘천 거주 농업인으로 농업 독립 경영 삼 년 이하여야 합니다. 신청은 농림사업 정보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가능하고 기한은 오는 이십칠 일까지입니다. 소의 해인 신축년을 맞아 홍천 결의 농경문화가 강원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홍천군은 중북부 산간 지역에서 두 마리의 소를 이용해 논밭을 가는 결의 농경 문화를 계승 보존하기 위해 강원도 무형문화재 지정을 신청했습니다. 홍천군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결의 농경 문화보존회를 구성해 결의소 모는 소리 강습과 전승 행사를 개최하는 등 결의 문화 계승 발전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주민등록 갖기 운동을 추진하고 있는 양구군이 올해 일월 일일 이후에 태어난 신생아 가정에게 축하 물품을 전달합니다. 양구군 산림조합은 양구군의 주민등록 갖기 운동에 동참하기 위해 천만 원가량의 출생아 축하 물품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